아버지, 그 남자는 석유보다 더 값진 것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사우디 최대 석유 재벌 막내딸이 사십구 세 국방부 장관 아들과의 결혼을 거부하고 한국으로 도망쳤다면? 그리고 그녀가 서울대 기숙사에서 고장난 노트북 때문에 만난 평범한 S전자 수리기사와 사랑에 빠졌다면? 도대체 어떤 남자가 석유재벌 딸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그리고 스물여덟 살 한국인 수리기사는 어떻게 사우디 대부호를 설득했을까요? 오늘 저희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지난해 사우디 언론을 뜨겁게 달군 한류 드라마보다 더 극적인 진짜 사랑의 힘을 보여주는 감동 스토리 지금 시작합니다. 본 영상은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라이아, 이건 내 미래를 위한 일이다. 가문을 위해서라면 개인적인 감정 따위는 버려야 해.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의 대저택 안 라이아의 아버지 알칼리파는 딸의 결혼 문제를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스물다섯 살 라이아는 알칼리파 오일 그룹 창업주의 막내딸이었죠. 어릴 적부터 궁전 같은 저택에서 자랐고 전용 비행기와 경호원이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라이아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어요. 아버지, 저는 사랑 없는 결혼은 못해요. 그분은 이미 두 명의 부인이 있고 저보다 스물네 살이나 많아요. 라이아의 눈앞에 펼쳐진 미래는 사십구 세 국방부 장관의 셋째 아들과의 결혼이었습니다. 가문과 가문의 계약, 그것이 라이아에게 주어진 운명이었어요. 하지만 라이아는 달랐죠. 어릴 때부터 한국 드라마를 즐겨보며 자유롭게 사랑하는 삶을 꿈꿔왔습니다. 그날 밤 라이아는 침대 매트리스 아래 숨겨두었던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한국행 비자와 서울대학교 합격증이 들어있었죠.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여권을 챙기고 꼭 필요한 물건만 가방에 넣었어요. 경호원들의 교대 시간을 노려 라이아는 자신이 그토록 꿈꿔왔던 자유를 향해 조용히 저택을 빠져나갔습니다. 서울의 봄은 라이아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아름다웠습니다. 서울대학교 국제학부 기숙사의 짐을 풀면서 라이아는 조심스럽게 창문 밖을 내다봤어요. 벚꽃이 흩날리는 캠퍼스는 그녀가 좋아하던 드라마의 한 장면 같았죠. 드디어 한국에 왔어. 이게 내가 꿈꾸던 자유. 라이아는 한글이 아직 서툴렀지만 드라마에서 배운 표현으로 기숙사 친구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한국 생활 첫날부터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했죠. 거리의 네온사인, 지하철, 편의점의 삼각김밥까지. 드라마에서만 보던 것들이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기숙사 생활을 시작한 지 일주일 후 레포트를 작성하던 중 갑자기 노트북 화면이 까맣게 변했어요. 다시 켜보려 했지만 전원조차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라이아는 한국 친구가 알려준 대로 S전자 협력업체 에이에스센터에 전화를 걸었어요. 내일 오전 십 시에 기사님이 방문하시겠습니다.
이튿날 약속된 시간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라이아가 문을 열자 파란색 유니폼을 입은 젊은 남자가 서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S전자 협력업체 에이에스 기사 정승호입니다. 정승호는 스물여덟 살 지방 전문대를 졸업한 후 S전자 협력업체에서 수리기사로 일하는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땀에 살짝 젖은 유니폼 차림이었지만 정직하고 따뜻한 눈빛이 인상적이었어요. 라이아는 어색한 한국어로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트북이 갑자기 꺼져서 못 켜요. 승호는 라이아의 노트북을 살펴보며 능숙하게 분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손끝은 정교했고 마치 의사가 수술하듯 집중하는 모습이 라이아의 눈에 들어왔어요. 아, 여기 메인보드 연결 부분이 느슨해졌네요. 고장은 아니고 수리 가능합니다. 라이아는 정승호가 일하는 모습을 조용히 지켜봤어요. 그의 진지한 표정, 집중하는 눈빛, 꼼꼼하게 부품을 다루는 손길이 이상하게 마음을 끌었습니다. 혹시 외국인이세요? 한글 잘하시네요. 라이아는 살짝 당황했어요. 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왔어요. 한국 드라마 보면서 조금 배웠습니다. 승호는 밝게 웃으며 와, 대단하네요. 드라마로 이렇게 잘 배우시다니. 라고 말했습니다. 수리가 끝나고 노트북이 다시 작동하자 라이아는 안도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중요한 과제가 있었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천만에요. 혹시 또 문제 있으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승호가 명함을 건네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날 이후 라이아는 이유 없이 승호의 명함을 자주 꺼내보게 되었고 캠퍼스 근처 편의점과 수리센터 주변을 맴돌기 시작했어요. 우연인지 필연인지 라이아는 캠퍼스 근처에서 점심을 먹던 승호와 다시 마주쳤습니다. 혼자 도시락을 먹고 있던 승호는 라이아를 알아보고 반갑게 인사했어요. 노트북은 잘 쓰고 계세요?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생각보다 오래 이어졌습니다. 승호는 어머니와 단둘이 살며 매달 생활비를 책임지는 효자였어요. 대학 시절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비를 벌었고 지금은 S전자 협력업체에서 성실하게 일하는 평범한 청년이었죠. 외국인 고객들이 많아서 기본적인 인사말은 여러 나라 말로 배워두는 편이에요. 그러더니 승호는 갑자기 서툰 아랍어로 인사했어요. 아살람 알라이쿰. 라이아는 깜짝 놀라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자주 만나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라이아가 종교적 이유로 할랄 음식만 먹는다고 했을 때 승호는 바로 이태원의 할랄 맛집을 추천했어요. 돼지고기 없고 기도 공간도 있어요. 외국인 고객 안내할 때 알게 된 곳인데 한번 가보실래요? 라이아가 감기에 걸렸을 때는 승호가 직접 약국에서 약과 꿀차를 사왔습니다.
혹시 약 성분 걱정되면 다시 같이 가요. 할랄인지 확인해봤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세심한 배려는 라이아가 드라마에서 본 것보다 더 감동적이었어요. 진짜 K-드라마 남주인공보다 더 따뜻한 사람이 눈앞에 있었습니다. 라이아의 마음은 점점 더 크게 흔들렸어요. 봄에서 여름으로 계절이 바뀔 무렵 라이아와 승호의 관계도 깊어졌습니다. 한강공원에서 별을 보며 걷던 어느 날 밤, 라이아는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을 숨길 수 없었어요. 승호 씨, 나 사실 사우디 석유 재벌의 딸이에요. 승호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평온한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그래서 뭐요? 난 지금 이 순간에 라이아를 좋아해요. 당신이 누구의 딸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라이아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어요. 하지만 우리 가족은 내가 돌아가면 사십구 세 남자와 결혼시킬 거예요. 그게 우리 가문의 방식이에요. 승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라이아의 손을 부드럽게 잡았어요. 그럼 내가 가서 허락받으면 되잖아요. 라이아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승호를 바라봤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사우디에 가겠다고요? 미친 게 아니라 사랑에 빠진 거죠. 당신을 사랑해요, 라이아. 그날 밤 두 사람은 서울의 밤하늘 아래에서 처음으로 키스를 나눴어요. 라이아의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이것이 그녀가 그토록 꿈꿔왔던 진짜 사랑이었죠. 승호의 말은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진지하게 사우디 방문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아랍어 학원에 등록하고 이슬람 예절과 사우디 역사까지 공부했습니다. 세 개월 동안 밤낮으로 준비한 끝에 승호는 마침내 사우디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정말 가는 거야? 라이아는 공항에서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당연하죠. 당신 아버지께 정식으로 허락받을 거예요. 리야드 공항에 도착한 승호는 알칼리파 저택 앞으로 곧장 향했어요. 경호원들이 저택 앞을 지키고 있었고 승호는 그들에게 자신의 신분과 방문 목적을 설명했습니다. 라이아의 아버지를 뵙고 싶습니다. 제가 라이아를 사랑합니다. 당연히 경호원들은 이 낯선 한국인을 막아섰어요. 하지만 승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폭염이 내리쬐는 저택 앞에서 무릎을 꿇고 기다렸어요. 첫째 날 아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둘째 날도 마찬가지였죠. 사우디의 뜨거운 태양 아래 승호의 피부는 빨갛게 타들어갔어요. 하지만 그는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삼 일째 되던 날 마침내 저택의 문이 열렸어요. 자네가 그 기사라는 한국 청년인가? 라이아의 아버지 알칼리파가 직접 나왔습니다. 위엄 있는 모습의 노년 사업가였죠. 승호는 공손하게 일어나 허리를 숙였어요. 네, 저는 정승호입니다. 라이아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알칼리파의 차가운 눈빛에 주눅 들지 않고 승호는 준비해온 코란의 구절을 유창한 아랍어로 암송했어요. 그리고 사우디 전통 다도 예절까지 완벽하게 수행해 보였습니다.
알칼리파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흥미롭군. 좋다. 한 달간 시험해보자. 우리 집에 머물며 우리의 방식을 배워보게. 승호에게 주어진 한 달은 인생에서 가장 도전적인 시간이었습니다. 매일 새벽 기도에 참석하고 라마단 금식도 함께했어요. 알칼리파 가족과의 모든 식사 자리에서 예의 바르게 행동했고 가족 구성원 모두와 소통하려 노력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알칼리파 오일에서 인턴처럼 일하며 사우디 비즈니스 문화까지 배우려 했다는 점이에요. 승호는 S전자에서 배운 기술 지식과 한국의 서비스 정신을 접목시켜 알칼리파 오일 직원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시험 기간 마지막 날 알칼리파는 승호에게 최종 과제를 내줬어요. 우리 회사의 한국 진출 전략 보고서를 만들어 보게. 승호는 밤을 새워 할랄 전자제품 유통 플랫폼 기획안을 완성했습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과 사우디의 자본력을 결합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었어요. 보고서를 꼼꼼히 읽은 알칼리파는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정승호, 자네는 내 사위가 될 자격이 있네. 라이아가 자네를 선택한 이유를 이제 알겠군. 승호의 눈에서 기쁨의 눈물이 흘렀어요. 그는 라이아의 아버지 앞에서 무릎을 꿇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서울과 리야드에서 각각 전통 혼례가 열렸습니다. 한복과 아라비아 전통 의상을 함께 입은 부부의 모습에 하객들은 감동의 박수갈채를 보냈어요. 사우디 측 하객은 오백 명, 한국 측은 쉰 명이었지만 축하의 마음은 똑같이 진심이었습니다. 두 문화가 만나 하나의 아름다운 가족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어요. 결혼 후 승호와 라이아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S전자에서의 경험을 살려 승호는 할랄 가전 유통회사를 창업했고 라이아는 씨이오로 승호는 기술 총괄로 함께 회사를 이끌어 나갔어요. 물론 처음부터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창업 자금 대부분을 대출로 시작했기에 두 사람은 삼 년째 빚을 갚아가며 사업을 키우고 있어요. 라이아의 아버지는 도움을 주겠다고 했지만 두 사람은 자신들의 힘으로 성공하겠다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내가 그를 선택한 이유요? 결혼 삼 주년을 맞아 인터뷰에서 라이아가 말했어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현실 속에서 만난 진짜 사랑이었어요. 승호는 내게 자유와 존중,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승호와 라이아의 이야기는 국경과 문화, 종교와 계층을 넘어선 사랑의 힘을 보여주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으며 두 사람은 매일 새로운 챕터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랑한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처럼 주저 말고 도전하세요. 진정한 사랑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승호의 이 한마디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야기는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각색되었습니다.